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600 그람 기준으로 꼭지를 떼지 않은 세척 화권은 18,000원, 꼭지를 제거한 세척 화권은 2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각각 3,000원 상승했습니다. 고추 장터에서 고추를 구매하면 꼭지 미제거 세척 건고추는 6 kg 한 포에 17만 원, 꼭지 제거 세척 건고추는 6 kg 한 포를 19만 원에 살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산서농장의 이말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은 뭐냐? 제2차 고추 판매 영상입니다. 전에 있던 고추들은 많은 관심 속에 판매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판매할 고추의 양은 총 120근입니다. 네, 뒤에 보신 것처럼 한 포대에 20근씩 담아놨거든요. 요즘 날씨가 좋지가 않은지 고추 양이 별로 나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께 판매를 못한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네, 일단 고추 소개를 해드릴게요. 고추는 이제 일단 건고추 준비해놨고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입니다. 일단 건고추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고춧가루 영상입니다.
네, 저희 고추는 한 근당 600g입니다. 한 양은 이 정도 되는데요. 네. 저희 고춧가루는 고추 씨앗까지 다 넣어서 만드니까 그 점 꼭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단 맛을 알려드릴게요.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매워. 오, 매워. <laughs> 제가 먹기에는 좀 매운 것 같습니다. 예. 다른 분들 후기에는 좀 보통에서 좀 많이 좀 맵다고 하십니다. 그 점 꼭 생각해 주세요. 일단 <clears throat> 구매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매 방법은 밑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문자 또는 카톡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양이 많지 않아서 저희가 선착순, 네, 먼저 판매, 먼저 문자, 아우 매워라. 먼저 문자 오는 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판매 못하는 점 꼭 생각해 주세요. 그리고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저희는 고춧가루 600근에 17,000원입니다. 요즘 고춧값이 많이 올라갔어요. 네, 저희는 그래도 한 근에 17,000원에 계속 판매하겠습니다. 오, 너무 매워. <laughs> 판매하겠습니다. 방법은 밑에 핸드폰 번호에 문자나 카톡으로 고추 몇 근 주문하겠다라고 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.
일단 그리고 택배가 주문이 다 끝나면은 택배는
다음 주 추석 이후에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추석 이후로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세한 설명은 이렇습니다. 고춧가루 한 근에 600g에 17,000원, 10근 이상씩 택배비는 무료입니다. 그 이하는 택배비가 5,000원씩 들어가는 점 꼭 생각해주세요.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